이미 진행된 시신경의 손상은 복구가 불가하므로 엄밀하게 말하면 완치는 어렵습니다. 다만 원인이 뚜렷한 백내장 관련 녹내장이나 당뇨망막증 관련 녹내장 등은 원인 질환을 교정하면은 녹내장 약제나 추가적인 수술 없이도 녹내장이 진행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명하는 가장 큰 원인은 늦게 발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녹내장은 적절하게 관리하면 실명까지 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내장과 녹내장을 동시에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 분리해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녹내장은 약제로만 조절하고 백내장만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정체랑 관련된 녹내장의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 자체가 녹내장의 치료입니다. 대부분의 안압약의 지속시간이 열두 시간 혹은 스물네 시간이므로 일정하게 안압을 낮추기 위해서는 시간을 꼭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안약을 넣는 것을 잊어버렸으면 깨닫는 즉시 안약을 넣고 다음 점안 시간을 지키는 것을 권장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위험인자를 공유하므로 반대편에도 녹내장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담배는 시신경 혈류를 감소시키므로 반드시 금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는 사회적 음주는 큰 문제는 없으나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혈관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